베이비부머 부장, X세대 과장, 엠지세대 사원의 솔직 토크. 주제 일. 퇴사에 대한 생각. 베이비부머 부장님, X세대 과장, 엠지세대 사원.
퇴사를 마냥 좋다고 할 수는 없고 이건 케바케인 것 같은데, 초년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때로는 겪어봐야 하는 경우도 있다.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인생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해보는 경험도 중요하다. 그 좀 겪어보고 판단을 해도 좀 늦지 않다. 누구나 배에서는 내려야 될 수도 있어. 어. 근데 그게 빠른 선택이 좋은 사람들도 있고 늦은 선택이 좋을 때도 있어. 퇴사를 하나의 이제 트렌드처럼 생각하는데 나는 그거는 좀 다르게 생각한다는 거지. 퇴사는 지금 당장은 가장 시원하고 좋은 방법인데 문제는 생각보다 낭만적이지도 않다.
저희 아버지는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. 한 직장에 들어가면 그 직장에서 뿌리를 내려라. 그래서 저도 그런 줄 알고 한 직장에 못해도 이, 삼 년, 안 되면 오 년, 어, 두 번에서 세 번 이상은 옮기지 말자라는 게 저의 목표가 됐는데 지금은 조금 많이 생각이 바뀌었어요. 그게 사회적인 이런 분위기도 있는 것 같고 또 조직 생활 하다 보니까 회사에서 또 그렇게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. 또 이제 젊은 친구들과 함께 일을 하다 보니까 대화 속에서 느껴지는 부분들이 또 저에겐 또, 또 다른 동력과 그런 활력이 또 되더라고요. 그때 오는 또 생각들이 좀 바뀌게 돼서 어, 또 다른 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도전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
제 주변에도 엄청 힘들게 입사해도 어, 조금 힘들고 하면 금방 나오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되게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. 억지로 다녀야 된다는 생각 자체를 좀 안 하는 음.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삼 년은 채워야 좋지 않나? 라는 얘기를 하지만 근데 또 현실은 한 일 년 하고 나오는 친구들도 진짜 많고. 어.
주제 이. 잡무도 업무의 연장인가요? 베이비부머 부장님, X세대 과장, 엠지세대 사원.
잡무도 업무의 연장이지요. 어, 하고 싶지도 않고 좀 없었으면 하는 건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없으면 좋죠. 없으면 좋은데 안 없어지더라고. <laughs> 어, 그게 모양만 좀 바뀔 뿐이지 잡무가 다른 방식으로 계속 존재하더라고. 막둥이가 됐을 때는 잘 보이는 잡무야. 근데 나중에 이제 좀 연차가 올라가고 직급과 직책이 바뀔 때 다른 방식의 잡무들이 많아지더라고. 근데 이거는 그때 돼봐야 아는 거라서 이거 굳이 나는 뭐 나 때는 뭐 이런 식으로밖에 될 수가 없어. 근데 모양이 바뀌어. 희한하더라고.
저는 제가 막내였을 때 처음으로 말대꾸를 했던 것 같아요. 이걸 왜 제가 해야 되죠? 라고 했을 때 불려가서 혼났어요. 그래서 혼나고 나서 또 제가 그랬어요. 전 하기 싫습니다. 그랬더니 너 회사 그만두고 싶니? 물어보더라고요. 네, 사표 낼게요. 이랬어요. 그때 상사한테 불려가서 그 제 위에 선배가 혼나서 그 선배가 그만뒀어요. 결국에는 불합리하다라는 부분을 제가 또 그때 당시에 못 모르고 눈치 없이 윗사람을 찾아가서 이야기했던 게 크게 화제가 됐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아마도 우리가 같이 하는 거야 라고 해서 당번제를 실시했고 함께 하는 거를 하다 보니 그때는 아무도 반발이 없었고요. 잡무가 아니라 공통의 업무로 바뀌게 돼서 그거는 크게 뭐 불만이 생기지 않아서 네, 이거는 좀 언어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
저는 근데 막 이런 것 때문에 엄청나게 야근을 한다거나 이런 것만 아니면 사실 일하는 데서는 크게 어려운 것들은 없는 수준의 그런 잡무들이어서 이게 만약에 뭐 다섯 시 반 퇴근인데 막 잡무를 하느라고 뭐 여덟 시, 아홉 시까지 있고 하면은 조금 힘들어질 것 같아요. 퇴근 후에 삶을 버리고 그런 일을 계속하게 된다면? 근데 전화 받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진짜 아무 말 했었거든요. 잘 몰라가지고 뭐 어떻게 답변 드려야 될지 모르고 했는데 계속 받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도움이 되고 뭐 다른 데서 얘기할 때는 할 때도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
주제 삼. 근태가 중요한가요? 성과가 중요한가요? 베이비부머 부장님, X세대 과장, 엠지세대 사원.
이게 원- 원론적으로는 성과가 좋아야 좋으면은 되는 거가 맞긴 맞는데, 근데 이것도 그 흑백 논리로 볼 수 없는 게 성과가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. 그때 근태를 보는 거야. 근데 이제 이게 그러니까 적, 적절하게 조화가 돼야 돼. 성과가 아무리 좋아. 근데 근태가 너무 개판이야. 그런 것들에서 자, 잦은 울림들이 있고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그게 성과가 중요하지만 또 근태 무시할 수 없다. 음, 음.
뭐 전날 밤새 일을 해서 그날 지각을 했어 라고 한다면은 내가 떳떳할 거 아니에요. 그럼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. 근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성과를 냈다고 하면 그건 또 자기 운이겠죠. 음. 근데 그 양심이라는 게 비합리적인 부분에서 자기한테 언젠가 또 돌아오는 게 있겠죠. 근태를 논, 논하는 거는 내가 성과를 내지 못하는 부분에서 난 이거라도 잘해야지 라는 게 옛 세대들의 습관적인 부분에 나오는 관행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그랬거든요. 제일 기본은 근태다 하는 것이 그건 옛날 새마을운동 시대 때 나온 얘기인 것처럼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. 자유롭게 일하는 부분에서 내가 성과를 어느 정도 낸다고 한다면 성과 내는 사람들만큼 부지런한 사람은 없어요.
근태는 뭐 근태도 중요한데 성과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막 진짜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의 그런 수준이 아니라면 어쨌든 자, 맡은 일을 잘 해내야 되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근태가 더 중요하다는 아닌 것 같아요. 음. 성과보다 근태가 더 중요하다는 아닌 것 같아요.